지금우리학교는 미진이 샌드백, 자멸 유준성, 웹툰 원작과 드라마에서의 설정 차이 3가지 알아볼게요. 첫째, 외모와 성격. 웹툰 원작의 준성인 각지고 투박한 외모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소심하지만 미진의 오더를 잘 따르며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성격을 갖고 있죠. 반면 드라마에서 준성인 동글동글한 얼굴에 뱃살도 좀 나온 게 리틀 양대수 느낌을 줍니다. 성격은 굉장히 소심해서 많이 답답하게 느껴지던 캐릭터인데요. 낮에는 좀비에게 잘 보이니까 움직이지 말자 말하고, 밤에는 좀비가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니까 나가지 말자 말하며 계속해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둘째, 행보. 원작의 준성은 좀비 사태 이후 화장실에 같이 숨어있던 미진을 만나며 처음 등장합니다. 하지만 같은 공간에 있던 친구 하림이 감염 증상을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결국 하림은 좀비로 변하고 미진과 준성은 그녀를 죽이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합니다. 막대기로 찌르기도 하고 변기 뚜껑으로 머리를 내려치기도 하지만 그걸로 좀비는 죽지 않았고 끝내 불태워버리죠. 소름 돋게도 좀비는 계속해서 움직였고 화장실 부스를 넘어오려는 걸 떨어뜨리자 변기에 머리를 박고 그제서야 멈춥니다. 전체적으로 원작의 준성은 비중이 적지만 짧고 굵은 활약들을 해줬는데요. 드라마의 준성은 작품 후반까지 살아남으며 비중이 대폭 늘어났지만 활약상은 거의 없습니다. 준성은 시종일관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다 중반부 자신의 무기였던 죽창에 찔려 부상을 당합니다. 그리곤 서서히 죽어가죠. 좀 아이러니한 건 다리가 다친 것도 아닌데 거동을 할 수 없게 되며 이후 양궁부 생존자 무리의 짐으로 전락합니다. 셋째, 최후. 웹툰의 준성은 미진과 화장실 밖으로 나와 새로운 대피 장소를 찾습니다. 그러다 복도에서 마주친 좀비에게 쫓기게 되고 결국 미진이를 지키며 희생하죠. 동시에 니 덕에 하루 더 살았다며 명대사를 남기는데요. 준성은 미진이를 양궁부 생존자 무리에 보내고 나서도 좀비들의 어그로를 끌며 그녀를 안전히 자리잡게 해주죠. 결국 준성은 양궁부 무리를 만나지도 못하며 생각보다 빨리 마무리된 캐릭터입니다. 반면 드라마에서의 준성은 무려 10회까지 살아남으며 장수하는데요. 양궁부 무리의 보피를 받으며 새로운 대피 장소 강당에 들어갔지만 그곳도 이미 좀비 천지였고 예상할 수 있는 타이밍에 준성은 미진을 위해 희생합니다.